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음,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음, 시간의 특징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루미늄 관련주들, 자 보세요. 알루미늄 관련주들 오월 오일 날 제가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남선알미늄, 조일알미늄, 삼아알미늄, 파, 파버나인 이런 것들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음, 제가 조일 알루미늄이 차트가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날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볼까요?
살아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짧게 잡아요. 단기적으로 이천삼백 원 깨시면 손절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 일 차 목표가는 여기까지 보면 삼천오백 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한번 쌌다가 세력 없이 빠지는 흐름 나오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미치게 쏘는데 그 다음에는 목표가 잘 모르겠습니다. 봐야 되는데 의미 있는 숫자 있죠. 뭐 오천 원.
뭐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혹시라도 남선알미늄 뭐 다른 것들 궁금하시면은 요거 영상 한번 보세요. 요 영상, 요거 영상 보고요. 오늘도 제가 특징주 여러가지 찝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음, 철강 얘네들 관련주들 보고 희토류도 좀 봐라 말씀드리면서 알루미늄 간단하게 언급해드렸죠. 그리고 여기 알루미늄이나 이런 애들 음, 보시면은 아직 죽지 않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언급해드렸습니다. 얘네들 살아있다, 세력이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알루미늄 관련주 차트가 심상치 않다, 세력이 개미 털고 잔뜩 웅크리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늘 어떻게 됐나요? 자, 오늘 남선알미늄 거의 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조일알미늄 음, 십, 어, 상한가 같죠? 상한가. 상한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그리고 알루코도 어, 알루미늄 관련 주죠. 얘도, 얘는 좀 누웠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알루코는 여기에서 개미들이 엄청 탔어요. 지금 얘가 원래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개미들이 엄청 탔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빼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조일알미늄, 자, 여기서 보시면은 차트 이쁘다 그랬죠? 제가 이천삼백 원 깨지 않으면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천삼백 원을 여기서 한번 이탈은 했었네요, 저가가. 근데 종가상으로 보면은 이천삼백 원을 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살아있는 차트고요. 제가 저기에서도 얘기했듯이 이천백 원만 안 깨면, 여기 이천백 원만 안 깨면 중기적으로는 가는 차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오늘 상한가 가고 있죠, 지금. 자, 얘는 요즘 추세가 조금 급등하고 나서 빼는 추세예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내일 차트 보다가 조금 어, 분봉상 타점이 이렇게 내려오거나 그러면은 일단은 좀 매도를 하셨다가 다시 하는 것도 하나의 어, 요즘 추세에 음, 어, 수익 보는 방법인 것 같아요. 얘네들이 시간에 갔던 것들이 계속 쏘기보다는 했다가 이렇게 내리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는 내일 혹시 분봉 차트에서 막 죽는 흐름이 나오면은 일단은 수익 처리하시고 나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근데 가이드라인은 제가 삼천오백 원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네들. 그런 다음에 여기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 이렇게 했다 이렇게 가면은 세력 없이 또 빠졌다가 하면 요거 다시 매수하시면 뭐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여기 매수하신 분들 꽤 많으시더라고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혹시라도 후원해 주시면 저는 어, 운영, 여기 주식 채널 운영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하나 섹터를 말씀 안 드린 섹터가 있어서 올라갈 것 같은 섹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동차 섹터가 오늘 움직였어요. 자동차 섹터가. 자동차 섹터가 움직였는데 제가 추천드렸죠. 요거요. 구영테크. 자, 여기서 추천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수익 잘 보고 계시죠? KB오토시스도 같이 분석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쌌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보시면은 에코캠, 얘는 솔직하게 매수 타점이 이게 좀 손절을 나오는 타이밍인데 얘가 강하게 들어 올렸어요. 이거는 조금 이제 버티는 사람들만 이렇게 수익 보신 거고, 추세 매매 하시는 분들은 좀, 어, 요거, 어, 매, 음, 수익 보시기가 쉽지 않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게 추세가 죽었거든요. 그런데 코프라 얘도 차트 괜찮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흔들고 있다. 여기 올라가기 직전이다. 그리고 음, 에스엘 얘도 차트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하고 개미 털었다가 지금 다시 들어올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얘네들이, 그리고 아진산업이 오늘 아진산업이 급등을 했었는데요. 아진산업 어디 갔나요? 어, 아진산업 얘도 오늘 급등을 해서 얘 계속 개미털기 하고 있죠. 이런 차트가 참 이쁜 차트인데 얘 다시 아진산업 눌러주잖아요. 거래량 없이 빠지면 다시 매수하셔도 됩니다. 이런 거, 이런 것들 어, 한번 보시면서 매수하셔라. 이렇게 요즘에는 세력 있는 종목을 하셔야 돼요. 세력 있고 이렇게 쏘면은 일단 매도 처리하시고 다른 거 세력 있는 거, 어, 눌림목 타점이 있는 거 매수하셔서 또 이렇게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수익 축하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